나이 들수록 친구 사귀기도 또 만나기도 참 쉽지 않죠. 누구 위해 기분 맞춰주고 전전긍긍하고 이렇게 애쓰고 힘쓰는 시간에 차라리 내 발전에 더 신경 쓰는 게 낫겠다 하는 분들 많으셨을 겁니다. 애쓰지 않고 편안하게 관계를 이어가는 방법 없을까요? 안녕하세요. 이호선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며 가장 지치는 조건을 생각해보면 아마 그게 인간관계라고 하는 카테고리가 아닐까 싶습니다. 일단 우리가 인간관계에 쉽게 지치는 사람들의 몇몇 특성이 있는데 제일 먼저 관계의 기대 평균값이 너무 높은 분이에요. 그런 분들은 다른 친구들이 주변에 다가가기도 좀 어렵고 사실상 관계를 맺고자 해도 거절감을 굉장히 많이 느끼게 돼서 외로울 수밖에 없는 분이고 내 주변엔 왜 이런 사람들만 있나 이런 생각들이 들어서 사실상 기분이 좋지 않죠. 관계의 기대 평균값이 너무 높은 분들은 스스로도 거절감을 느끼지만 사실상 다른 사람들이 거절감을 느끼게 하는 사람인 경우가 많아서 다른 사람도 지치게 하고 본인도 많이 지치는 유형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한 가지, 인정 욕구가 굉장히 큰 분들이 있어요. 인정을 받기 위해서 초반에 너무 많은 에너지를 써요. 나에게 payback 서비스가 올 거라고 생각을 해서 내가 원하는 것을 얻을 때까지 정말 멈추지 않는 열차처럼 달려갑니다. 그렇다 보니 무슨 일이 생겨나냐면 욕구는 커요. 그런데 나의 능력치는 때론 작을 수 있죠. 그러면 내 능력에 넘는 과잉 친절을 하거나 아니면 과잉 노력을 할 때가 있어요. 이렇게 넘치는 친절이나 과도한 노력을 하는데 돌아올 게 없다고 판단을 하면 결국 이런 고백을 하게 되죠. 나는 관계에 지쳤어. 사실상 자기의 인정 욕구에 관련된 이슈일 수 있다는 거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관계에서 많이 지치고 한 분들 중에 에너지의 절대량이 작은 분들이 있어요. 얼굴을 딱 봐도 그냥 힘없어 보이는 분들 계시죠? 내가 만나는 인간관계 양도 당연히 넓을 수가 없고 클 수가 없고 많을 수가 없습니다. 인간관계를 사실상 약간 좁게 하면서 동시에 좀 짧게 해야 되는 분들인데 내 에너지를 전혀 고려하지 않는 게 인간 사회잖아요. 그럴 때 에너지가 적은 분들은 쉽사리 지치고 관계를 철회하는 경우도 생겨납니다. 또 한 가지, 나와 엄마, 나와 아버지, 나와 어린 시절 주 양육자와의 관계에 있어서 이 관계의 패턴이 나이 들어서까지 반복되는 것, 이걸 우리가 대상관계라고 많이 부르는데 그 대상관계에서 반복적이고 또 치명적인 문제를 안고 있는 분들이 있어요. 이를테면 어렸을 때 아주 폭력적인 아버지 밑에서 매를 맞고 성장을 했어요. 이렇게 성장했는데 친구를 만났는데 아버지의 폭력성이 눈곱만큼이라도 보이면 아버지에게 내가 보였던 그 숨어드는 반응, 그 반응을 관계에서 그대로 반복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 관계가 건강할까요? 절대 그렇지 않죠. 관계의 치명성을 과거의 그 가족 관계로부터 얻었던 사람들 역시 인간관계에 지친다, 시달린다라고 이야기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런 건 없습니다. 이 세상에 공짜가 어디 있어요. 우리가 이렇게 편안하다라는 말을 쓰는 건 균형감을 가지고 있다 혹은 균형을 이루고 있다라고 얘기해야 될 텐데 관계 균형이라고 하는 건 관리가 이루어진 겁니다. 그만큼 에너지가 들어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때 에너지를 어떻게 분배해야 될까? 요 생각 한번 해보게 되죠. 제일 먼저는 내가 에너지를 얼마를 가지고 있든지 간에 80% 이상 에너지를 쏟아야 되는 그룹이 있어요. 첫째, 내가 추종하는 그룹이에요. 내가 이 사람들은 꼭 따라가야 되고 내가 따라가고 싶어, 간절해. 이렇다면 당연히 에너지를 쏟아야 될 겁니다. 두 번째는 인격적 그룹이 있어요. 이 그룹은 어떤 그룹이냐면 어려운 일 있으면 제일 먼저 달려와요. 농담으로라도 내가 이런 일이 있었어 라고 이야기하면 반드시 공감적인 말로 위로를 해주고요. 그리고 도와줄 때는 정말 화끈하게 도와주고요. 이런 그룹은 인격적 그룹이라고 봐야 될 겁니다. 세 번째가 멘토 그룹입니다. 멘토 그룹은 내가 그들을 추종하는 그룹이기도 하지만 그 속에서 성장하고 거기서 감동까지 갖는 그룹이 멘토 그룹이에요. 50%만 쏟아야 되는 그룹도 있습니다. 그 그룹은 어떤 그룹인가? 동아리 혹은 동창회예요. 다행인 건 동아리나 동창회는 자주 모이지 않아요. 그래도 적어도 내가 거기에 소속원이라는 걸 보여줘야 되고 적어도 10번 모이면 최소한 6번 이상은 모여야 동아리원으로서 그들의 대화에 참여할 수 있게 되는 거거든요. 하지만 이 그룹은 우리에겐 선택적 그룹이기 때문에 50% 정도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대신에 나도 공을 들여야 되는 그룹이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마지막으로 30%만 쏟아도 되는 그룹이 있습니다. 내가 굳이 먼저 연락 안 해도 나한테 전화해주는 그 그룹들이 있어요. 내가 필요한 그룹이기도 하고 나를 신경 써주는 그룹이거든요. 인간은 다 인정 욕구를 가지고 있고 나한테 늘 괜찮다 말해주는 칭찬 그룹이 있으면 그 그룹들은 나를 아이돌처럼 만들어주면서 인정 욕구 채워주는 거거든요.
그 그룹은 아마 요 30%의 에너지를 드리는 그룹이 아닐까 싶어요. 잠깐, 가족은 어느 그룹일까요? 이 나의 인정 욕구를 채워주는 그 그룹이기도 한 게 바로 이 가족이죠. 그리고 동시에 가장 인정도 받고 싶은 그룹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좋기도 하면서 동시에 불가피하기에 굉장히 피곤한 그룹이기도 한 게 가족이에요. 게다가 가족한테 의무를 부과하면서 성질까지 낸단 말이에요. 엄마 이거 해줘 저거 해줘 하면서 엄마한테 또 성질은 또 있는 대로 내고요. 딸한테 나 이거 좀 도와줘 저거 좀 도와줘 하면서 딸한테도 그렇게 화를 냅다 낸단 말이에요. 이걸 우리가 일상적 공격성이라고 합니다. 이 일상적 공격성은 왜 발생하는가? 가족이란 이 그룹은 언제든 회복이 가능한 그룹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편안하다 생각하니까 그냥 약간 긴장의 끈을 놔버리는 거죠. 회복 가능한 관계라 생각해서 그렇게 하시지만 사실 회복 가능한 관계가 가장 아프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 그룹별 80% 그룹, 50% 그룹, 30% 그룹 이렇게 에너지를 분배했어요. 분배한다고 끝나나요? 아니죠. 관리해야 되겠죠. 에너지를 많이 투자해야 되는 그룹, 그 가운데 소중한 사람들을 놓치지 않는 방법 먼저 말씀드릴게요. 몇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 친구 생일 꼭 챙기세요. 기쁨을 공유하는 그 시간을 갖는 겁니다. 마음을 전하는 과정이죠. 그래서 요새 쿠폰 같은 거 많이 보내잖아요. 쿠폰 좋아요. 그런데 거기에는 항상 편지가 동반이 되면 너무 좋겠더라고요. 오늘 당신 생일이어서 너무 축하하고 네가 내 친구에게 너무 고마워. 이렇게 편지를 하나 써서 보내잖아요. 훌륭한 선택이고 좋은 고백입니다. 꼭 하셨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가 무슨 일 생기면 그 친구에게 꼭 알려주셔야 돼요. 그 친구가 나에게 반응하게 하는 방법이기도 하고 동시에 그 친구에게 나의 정보를 끊임없이 알려주는 과정이에요. 그 친구 머릿속에 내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신경 쓰이게 해야 되는 겁니다. 세 번째, 좋은 일 생기면 반드시 전하세요. 좋은 일 생기면 어떻게 전하셔야 되냐면, 나 이런 좋은 일 있는데 네 생각이 제일 먼저 나더라. 연애의 꿀팁과 같습니다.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번째, 상대방이 무슨 일이 있다 얘기하면 제일 먼저 찾아가시기 바라고 반드시 찾아가시기 바래요. 특별히 경사와 애사가 있다면 저는 애사를 꼭 챙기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요. 그 사람이 처한 슬픔 속에 함께 있는 것, 머물러 주는 것, 이거를 보통 be with 경험이라고 불러요. 여기에 당신과 함께 머물러 있습니다. 이런 표현이거든요. 열과 성을 다해서 함께하고 싶은 사람이다 한다면 경조사 자리 꼭 챙기시고요. 중간 정도의 에너지만 투자해도 되는 사람하고 잘 지내는 법은 무엇인가? 이 친구들은 있으면 좋은 친구예요. 그들의 필요를 읽어내는 과정이 좀 필요합니다. 이건 최소한의 반응을 하는 과정이라고 봐야 될 텐데요. 개인적인 관계도 유지하고 전체 그룹 안에서도 관계를 유지하라는 거죠.
두 번째로는 요청하면 그때 반응하세요. 먼저 갈 필요는 없어요. 그러나 요청하면 반드시 반응하시기 바랍니다. 대신에 그걸 못할 때는 내가 지금은 어려운데 다음번에 꼭 이렇게 할게 라고 다음을 기약하는 것까지는 이분들하고 꼭 하셔야 됩니다. 이건 약속의 일환이기도 하고 마음의 연결점을 갖는 과정이기도 하거든요. 그다음 세 번째는 이모티콘 같은 걸로 내 감정의 상태를 자주 표현해 주는 것. 50%의 에너지를 함께 나누는 사람들에게 오랫동안 각인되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 하면 이 이모티콘 딱 생각나는 거 있죠. 이 사람은 꼭 이거 쓰고 이 감정할 때 꼭 이 이모티콘 나오더라. 이것도 굉장히 중요하게 내 감정을 잘 보여주는 방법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좋은 일 축하해주기 할 때는 이모티콘 같은 걸로 이렇게 혀의 감각을 잘 활용하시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약간의 에너지를 투자하는 분들에게 꼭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게 있어요. 들키면 안 돼요. 내가 에너지를 조금만 투자하고 있다는 걸 들키지 않는 거 굉장히 중요하고, 그래서 들키지 않으면서 잘 지낼 수 있는 방법 말씀드릴 텐데, 이분들하고의 관계는 첫째, 개인톡보다는 단톡 속에서만 대화를 하는 게 좀 좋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다른 사람들이 반응한 다음에 넥스트, 그 다음에 내가 반응해도 문제되진 않지만 그래도 반응은 해주시면 좋아요. 뒤늦게라도. 세 번째, 축하의 방식도 그냥 다른 사람들 축하한다 그러면 그 반응에 맞춰서만 반응하시면 됩니다. 참여하지만 드러나지 않게끔 하는 거고요. 또 드러나진 않지만 그 사람이 거기 있다는 건 알리는 거거든요. 때로는 우리가 스트레스를 넘어서 해가 되는 친구들도 있기 때문이에요. 나와 내 친구를 갈라놓는 사람도 있고요. 나와 내 가족을 갈라놓는 사람도 있고요. 지속적으로 반복적으로 사람들에게 계속 상처 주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런 사람들하고 관계를 어떻게 유지해야 될까요? 물어보시더라고요. 유지하지 마세요. 중년 정도 나이가 되죠. 어떤 것이 좋은지 나쁜지는 어느 정도는 파악할 수 있는 나이잖아요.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 거침없고 잔인하다면 이 사람의 이 칼날은 반드시 나에게도 돌아옵니다. 끊으세요. 어차피 나랑 이어질 관계는 정해져 있고 지속적으로 이어질 거고요. 인생을 살아오면서 이미 관계의 켜 속에서 우리가 알아왔고 또 경험을 통해서 열매를 맺은 결과물이거든요. 괜찮습니다. 주도적으로 취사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애쓰지 않아도 오래가는 친구 관계를 다지는 비결은 뭘까요? 바로 유쾌함입니다. 사람은 재미있는 사람을 좋아해요. 또 재미있는 사람을 중심으로 관계망을 형성하게 됩니다. 근데 성인이 돼서 스트레스 있죠? 책임감 있죠? 짓눌려 살죠? 이러다 보면 나의 그 청춘의 아름다움과 유쾌함은 어느덧 날아가 버리고 없는 것 같단 말이에요. 잃어버린 그 유쾌함 다시 되찾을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저는 유쾌함의 필수 요소 5가지로 말씀드립니다.
이렇게 5가지가 보통 유쾌함의 필수 요소다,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근데 그중에 제일 중요한 거, 나만의 방법은 어떻게 발굴해 낼 것인가, 요거 제가 몇 가지 말씀드릴 텐데요. 첫 번째, 유쾌한 사람 옆으로 가세요. 상상력부터 시작해서 경이감에 이르기까지 5개의 유쾌함을 그 사람은 이미 가지고 있는 거거든요. 그 유쾌한 사람의 환경 통제력과 환경 해석력을 배운단 말이에요. 유쾌한 사람 곁에 가서 유쾌한 사람의 기운을 받아라. 두 번째로는 유쾌한 컨텐츠를 좀 즐겼으면 좋겠어요. 유쾌한 컨텐츠를 보는 게 어떤 건가 생각해보면 그 가운데 우리는 웃고 끝나지 않아요. 그 유쾌함을 거기서 또 묻어내고 기억하고, 그리고 그중에 또 재밌는 건 내가 가지고 있다가 혼자 또 키득키득 웃기도 합니다. 그 유쾌함의 컨텐츠를 가지고 오는 거예요. 세 번째는 내가 유쾌한 사람임을 한번 실험해 보는 거예요. 어디 가나 괜찮은 유머, 통하는 유머가 있어요. 그리고 이 통하는 유머는 항상 어떻게 벤치마킹 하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유쾌함이라고 하는 건 어떤 컨텐츠를 통해서도 심지어 나의 실험을 통해서도 가능한 일이라는 거 말씀드리고 유쾌함에 동참하시기 바랍니다. 아무리 평생 갈 친구라도 하지 말아야 될 건 분명히 있습니다. 첫째, 무시하면 안 돼요. 무시는 관계의 재앙을 부르는 지름길이고요. 특별히 무시를 넘어서 공개 망신을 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거는 관계 지옥의 문을 여는 거고요. 다음 생에까지 칼싸움할 거예요. 두 번째, 상대의 치명적인 과거 언급하면 안 돼요. 친구의 이혼, 친구의 파산, 친구의 숨기고 싶은 바로 그 이야기. 사실이지만 이 사람이 들으면 기분 나쁠 그런 이야기 있잖아요. 물론 말한 사람은 안타까움을 얘기하겠지만 이 말을 들은 당사자는 얘가 나를 무시한다고 생각한 거죠. 치명적인 과거는 절대 언급하지 말고 무덤까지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그게 친구예요. 세 번째, 돈 빌리시지 마세요. 돈 빌리는 건 정말 치명적인 거고, 돈을 빌려주고 빌려오는 관계 중에 항상 잔존하는 긴장 관계가 있어요. 긴장이 나중에 파급 효과를 거치면서 갈등 관계로 넘어가는 거거든요. 거절하시고 나중에 미안하다고 말하세요. 그럼 그 관계는 회복이 가능한데 안 갚는 돈은 회복이 안 됩니다. 흔히 우리가 조언을 아끼지 않는 사람, 이런 사람이 좋은 친구라고 생각하는데 조언을 아끼지 않는 사람은 나를 아끼지 않는 사람이에요. 대단한 친구가 되려고 하지 마시고요. 그냥 옆에 있는 친구가 되어주셨으면 좋겠고요. 조언보다 공감해 주셨으면 좋겠다. 또 공감보다 옆에 존재해 줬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 드립니다. 만나면 좋은 친구가 아니고요. 좋은 친구니까 만나는 겁니다.